이렇게 카메라에서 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 있어요.
네네. 어, 뭡니까? 말씀하세요.
이제 이 무속인들, 무당들, 법사님들, 또 박수 무당님들, 이렇게 여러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.
네네.
근데 뭐 많은 분을 겪어본 건 아니지만 저도 두 번의 뭐 신부모님이라고 하죠.
네네. 네네.
그런 분들을 두 분을 겪어서 이렇게 왔는데 참 실망감이 되게 컸어요.
음,
감사한 것도 분명히 있는데 제일 시- 그 실망이 뭐냐면 요즘엔 정말 이 무당이라는 거를 이것도 직업이지만 사업적으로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
음, 음,
정말 이렇게 보면 정말 무당이 맞나?
음,
정말 신이 있어서 이렇게 받은 게 맞나 할 정도로 뭐 나이 상관없고 젊은 친구들부터 해서 또 연세 많으신 분들도 이렇게 신을 받는 거 보면 간절하니까 어떠한 이유에서 신을 받으셨겠지만 신부모님들이 제자라고 이렇게 신내림을 하면 제자라고 해서 신부모 제자 이렇게 자식처럼 이렇게 가잖아요.
음, 음. 네네. 네네.
인연이 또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정말 뭐 모르고 신 받으면 일반인이 봤을 땐 굉장히 화려하거든요.
음, 음, 음,
예쁘게 한복 입고 화려하게 신령님 모시고 법당 차려놓고 보기에는 굉장히 멋져.
음,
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가 다 법이야.
음, 맞아요.
그래서 신을 받아놓으면 정말 저도 그랬다시피 어?
음,
뭐지? 이랬었거든요. 근데 뭐 잠을 자든 뭐 꿈을 꿈도 마찬가지고 그냥 꼭 무슨 점사를 보는 게 아니더라도 뭔가 이렇게 느껴지고 이렇게 보, 보인다라는 것도 정말 뭐가 딱 보여서 보인다가 아니라 보이는 것 같은데 뭐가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하기는 좀 어렵더라고요.
음, 음,
그렇게 하는데 그런 것 없이 신을 받고 아무것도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데 점은 봐야 돼.
음,
왜? 몇천, 몇억 들여서 신 내린 굿을 받았으니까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, 이제.
음, 음.
근데 그거에 대해서 그들은 뭐 어떤 목적에서 신을 받았든 정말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거니와 정말 신 안 받으면 큰일 난대. 내 자식이 어떻게 되고 뭐 이래서 신을 받는 분들도 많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그 신내림을 해주신 분들이 정말 그 사람의 인생을 책임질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우후죽순으로 정말 무당집들이 너무 많아요.